짜잔.
짜잔. 왜 세차장에 왔네요, 우리가.
처음에 지인들한테 전화했었잖아.
그죠.
현배가 사연을 보냈더라고.
아, 메일을 보냈어?
심지어 메일로. 알지, 우리 메일 주소.
네. 네네. 메일 주소로 보내야 돼요?
1용이용. <laughs> 메일로 보내면 돼.
아, 메일로 보내야 돼요?
<laughs>
알겠어요.
세차를 해달라.
아니, 그래, 나는 오늘 기분이 좋은 게 일용 언니로 돌아온 것 같아서 뭔가 그동안 이용이들을 못 만나고 일용 언니로 돌아왔습니다.
그니까.
감사해요, 현배 이용이.
현배야 고마워. 많은 거 준비했어.
아, 좋아, 좋아.
이거 이런 걸로.
근데 나 세차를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해봐. 나도.
헉! 완벽할 수 없다는 걸 항상 말씀드리니까.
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 최선을 다하면 돼.
지금 나 너무 왜 이렇게 어둡나 했더니 나 지금 앞이 다 이렇게 안 보이나 했어.
<laughs> 나는 너랑 얘기하는데 내가 보이는 거야.
아, 진짜 지금 내가 선글라스 끼고 있었구나. 아, 죄송해요. 깜짝 놀랐네.
<laughs> 아, 그러니까 우리 최선을 다하면 돼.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선 다하자. 현배 빨리 와.
<laughs> 선글라스, 자, 조심하시고요. 예. 핸들 돌리시고요. 돌리시고요.
안녕하세요.
푸시고요.
안녕하세요.
현배야!
아, 짜짜.
짠, 짠, 짠.
짠.
<laughs>
아이고, 여기가 이렇게 세차를 잘한다고.
내리세요. 네. 아, 예.
아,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예.
아이고, 내리세요.
네네네. 안전하게 내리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 차가 많이 더럽네요.
자, 세차를 한 번도 안
네네네네.
자, 일단 볼까?
했어요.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많이 더럽네.
오늘 세차하고 비와라.
비가 안 왔더라고. 아, 그럼요.
<laughs>
어?
사연까지 보내주시고 진짜 감동했습니다.
아니, 그때 평생 한 번도 전화가 없었던 사람이 3년 만에.
그냥 같이 영화를 하고, 어머.
네. 그 비정규직 특수요원 끝나고 3년 만에 전화.
뭐냐?
3년 만에 처음 전한 게 일용 언니로.
네.
전에 진짜 잘해줬어, 현배가. 막 진짜 알뜰살뜰 보답을 해주고 싶었던 거지.
고맙습니다. 메일을 보내라 하길래.
너무 고마운 게,
메일을 보내주신 그 연예인분들은 없었어, 솔직히.
아, 진짜?
말로만 그랬어.
진짜 현배는 진짜 보낸 거야.
깜짝 놀란 거야. 진짜 깜짝, 깜놀.
진짜
진짜.
네네네.
스케줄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했.
근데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뭔다.
저희 둘 다 세차를 처음 해봐가지고요. <laughs>
괜찮아요, 뭐.
고장은 안 날 거야. 폐차까지는 안 갈 거야.
네.
이제 망치나 이런 건 없어. 아, 소개 안 했구나.
어머머머.
아, 나는 요즘에 예능 많이 보는데 유재석 선배님이 요즘에 막 그거 싹쓸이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왜 기빨리는지 알겠어.
아, 진짜 기빨려, 기빨려.
<laughs> 처음부터 기빨려.
빨려, 빨려, 빨려.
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이제 소개. 이제 소개야.
네, 안녕하세요. 네, 연기하는 배우 동현배입니다.
오, 멋있다, 멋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잘 보고 있어요.
진짜.
진짜.
너무 재밌어.
언니.
나는 솔직하게 3년 전에 누나를 봤을 때는 그때 누나가 영화 현장에서 욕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약간 저 욕을 어떻게 되는지. 와, 여기서 뭐 욕을
비 좀 그만하, 이씨. 습하다고!
너무 찰죠. 그럼 나는 지켜볼 테니까 이제 봐야지.
지켜보려고?
나는 이용해 오늘. 나 내일 중요한 미팅이 있으니까 이거 좀 잘 하고.
알겠습니다.
어? 나 내일 차 앞에서 셀카 찍어야 되니까 중요한 스케줄이야.
고무장갑 끼고 운전하는 아줌마 같아.
자, 이제
오, 완벽해, 완벽. 오, 베스트 드라이버. 오.
주차 합격.
창문 다 닫아야지. 시동도 끄고.
좋아요.
창문 안 닫고 세차해. <laughs>
저 오늘 불안한데?
아니요, 사장님! 사장님, 키.
아, 예.
저희가 확실하게 모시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앉아 계세요.
라이트 끄시고, 라이트 꺼.
라이트요? 라이트 자동으로 꺼지는 거 아니에요?
안 꺼져요. <laughs> 꺼야 돼요.
많이 준비하셨네.
다다다다다. 자, 오늘 제가 감독으로서 매의 눈으로 볼 테니까 철저하게.
너무 이렇게 야박하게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하시는 거 보고요.
치!
물부터 하자, 물.
고압 세차.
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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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빨리, 빨리!
꼼꼼하게 해주세요. 꼼꼼하게. 나 여자가 내 차보다 키 큰 건 처음 보네.
여기 벌레가 많아, 지금.
왜 난 불안하죠? 앉아있지 못하겠네. 뭐야, 이제 뭐야, 거품?
근데 왜 나만 해!
<laughs> 제 차가 2년 만에 세차를 합니다. 야, 내가 속이 시원하다.
6분 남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연예인이 제 차를 세차해주고 있습니다.
저 지금 많이 <laughs> 힘든데요.
네, 잘 닦아야 돼요.
근데 이게 왼손이야. 나 오른손잡이인데. 이렇게? 아, 천장부터?
천장 맡아주세요.
오씨. <laughs> 잠깐만.
아, 잘하네. 아, 고마워요. 이게 또 이게 좋네, 기분이. 너무 이걸 세차를 너무 잘해가지고 세차가 계속 오는 거야.
저희가 세차 광고 드립니다.
야.
내가 이쪽 반은 내가 이거 할게. 반은 너가.
오케이. 오, 이거 봐. 꾸정물 봐봐.
아, 그러네.
대박이지?
야, 아, 야.
벌써 지치신 건가요?
아니야.
와, 이게 보통 일 아니네.
계속합니다.
알았어.
본 조교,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닙니다.
진짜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질 것 같은데?
계속 하면은 이거를 좀 물에 좀 불려놔야 돼. 이렇게 잘 닦여. 와, 금방 닦이네. 이거 여기 하는 거 맞나, 근데? 선배 어때? 이거 할까 말까? 이상하지?
아, 편하실 대로 하세요.
너무 더럽지 않아?
일단 해봐요. 벌레만 다 없애주세요.
그러니까 언니 이거 손으로 하나하나 작업해야 돼.
이거 괜찮네. 아씨,
어?
왜?
아, 이거 뭐야? 이거
쿵.
무슨 일이야?
무슨 소리지?
근데 무슨 소리야?
무슨 일이야?
이거 무슨 소리야? 안에 뭐 있나 봐.
뭐야?
고양이 있나 봐. 이게 뭔 소리야?
고양이가 있다고?
<laughs>
<laughs>
어?
오, 이거 왜 이래?
왜?
고양이가 있나 봐.
성은이가 꼼꼼하네.
나 꼼꼼하지?
아, 꼼꼼하네.
어! 백밀러. 언니 백밀러 봤어?
왜?
어.
너무 더러워?
어.
저 너무 더러워하면서 성은아 날 보더라.
어!
나는 깨끗해.
아, 여기. 언니 손으로 하니까 되긴 된다.
보통 일이 아니네.
힘드시면 스트레치 한번 하시고.
스트레칭 할 동안 여기 잠깐만 닦아주고 있어 봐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잠깐 <laughs> 스트레칭 좀 할게.
그래. 안 좋아지네.
진짜 심해, 현배야.
거봐, 남자의 힘으로 해도 안 된다고.
내 카메라 잡을 때 할래요? 내가 카메라 잡을게. <laughs>
잘한다, 현배야.
아니, 역시 힘이 있으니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일용이 언니들 힘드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 일용 오빠로.
여기, 여기, 여기.
어디?
어, 옳지, 옳지. 여기, 여기. 오! 야, 야, 이제 여기 이쪽에.
어디, 어디?
여기 이쪽도요. 근데 <laughs> 일용 감독은 왜 한 거야?
누나 이거 찰래?
아, 그럴까?
누나 찰래?
<laughs>
야, 여기 한 거니?
아니, 거품으로 더 불려야 돼. 지금 이게 밑에가
야, 이거 불려놓고 내일 할까?
이것 좀 며칠 불려야 될 것 같아, 언니. 설거지도 알죠? 달라붙은 건 좀 불려야 되는 거.
맞아.
이거 지금 불려야 돼.
이렇게 잔소리들이 많아.
언니 거품 좀 줘봐. 불려야 돼. 이거 장난 아니야.
나 오늘 집에 가서 환청 들릴 것 같은데? <laughs> 불려야 돼.
야, 진짜 봐봐. 불려야 돼.
<laughs> 뭘 계속 불려. 나 이러다가 라면도 불려서 먹겠어. 와, 하루가 길다. 내 손도 불었어요. <laughs>
아이고, 허리. 나 허리 안 펴져. 야, 이 병원비 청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허리, 나 등이 안 펴져.
뭐야, 누나 맨날 필라테스 하지 않아?
아, 펴졌네.
<laughs>
이게 운동의 효과야. <laughs> 마무리 단계.
아, 좋아요. 좀만 힘을 내주세요, 여러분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건 기름때라 잘 안 된다, 언니.
오, 됐다! 와! 장난 아니야. 오!
날아가는 거 아니야, 누나?
진짜 날아갈 것 같아. 수아 왜 이렇게 세?
언니, 어떻게든 여기 백미러 안 닦았네, 이쪽.
이미 감점 요인이 됐어요.
현배 들어와, 빨리 목욕해.
왜?
목욕해, 목욕해. 물 남았어, 물 남았어.
목욕을 하라고. <laughs> 아우.
앞으로. 어, 잠깐만. 나 짧어. 나 짧어. 자.
와. 아유.
현배차가 달라졌어요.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안 닦인다, 이거.
어? 아까 안 닦아가지고.
선배님은 계속 아쉬워하는 얼굴이시.
뭐 아쉬워? 뭐 더 해?
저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뭐가?
왜?
아, 너무 좋아. 너무 잘.
아니, 지금 방송 더 하고 싶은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대로 했는지 시차 검수 리스트입니다.
어머!
검수 리스트 앞에
앞은 오케이야. 왜냐면 현배가 했거든.
여기는 내가 현배. 여기가 왼쪽은 김성은 씨가 있나요? 네네, 한번 볼게요.
아이, 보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우, 저 보세요.
아, 좋아요. 김성은 씨가 꼼꼼하더라고. 김성은 합격.
제가 더 뒤에 완전 좋아요.
아, 뒤에 좋아요.
봐봐요.
아, 이 정도면.
대박이죠?
자, 여기 한채아 라인이죠? 힐은 합격.
휠을 집중적으로 봐서 휠은 진짜 너무 반짝거려.
힐은 합격.
근데 여기를 좀 봐주세요.
어디요, 어디요? 야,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이거 현배 씨가 하기로 했어. 네가 하기로 했잖아. 네가 하기로 해놓고 이거를 왜 나한테 선택이 씌우는 거야? 어? 나한테 뭐 억하심정 있냐고? 저기요, 내가 불리고 하라 그랬죠?
알겠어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왜 못하겠어요?
내가 불려놓고 하라 그랬잖아요.
나중에 나올 연예인이 누구실지 모르겠지만 잘 선택하시죠.
우리는 못하는 게 없어. 우리 못하는 게 없어. 봐봐! 아, 진짜요.
봐봐!
와!
감독님 봐요.
야, 봐봐!
합격, 합격.
합격!
내 손,
합격!
합격.
대박이죠?
와. 아, 좋아. 합격, 합격.
합격, 합격.
합격. 좋아.
아, 근데 점수가 좋아. 다 합격이잖아.
아, 다 합격이야. 웬만하면 합격. 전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먼지가 또 있나 없나. 그래서 뭐 준비된 거 있나요? 아, 네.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밑에 한번. 여기는 위에는 괜찮거든요. 자, 밑에를 한번 쓱 한번 해볼게요. 아! 잡았다, 요놈. 잡았습니다. 뒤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여기. 잡았다, 요놈. 먼지를 잡아냈습니다. 자, 이제 김성은 씨 부분. 자. 오!
오! 깨끗해, 깨끗해.
대박.
김성은, 한채아.
야, 너 그렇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 너무한 거 아니에요?
김성은, 한채아. 잡았다, 요놈 한채아. 참고로 이제 다음에 어떤 연예인을 또 섭외하실 건가요?
아까 오해하셨는데 연예여서 온 게 아니라 사연을 보내주셔가지고 뽑히신 거예요. 저희는 <laughs> 누구든
사연을 보내줬는데 그 사연이 구구절절 여러 가지 사연을 보냈는데 너무 감동이고 감사해서
맞아. 맞아. 감동.
네.
태양을 피하고 싶어서.
태양 이놈 새끼 이거 들어가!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다.
현배야, 너 이런 애였어?
태양은 제가 조절 가능합니다. <laughs> 아, 좋아요. 또 보낼게요.
그것도 있어. 리뷰.
리뷰 오케이? 제가 리뷰할 때는 옆에 계시나요?
없어, 없어, 없어.
없죠? 오케이.
근데 그건 보지 우리가.
아, 요즘엔
갑자기 지금 숙연해졌어. 오랜만에 이용이를 만나서 너무 기뻤고요, 진짜. 왜냐면 우리가 못했거든. 이용이 만나는 게 좀 조심스러워서.
맞아,
그리고 또 저희는 다른 좋은 사연 많이 보내주시면 어디든 저희가 대신해 드리러 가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세차 끝!
네, 오늘 세차를 의뢰를 해서 같이 해봤는데 의뢰만 제가 한 것 같고 세차를 제가 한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너무나 잘해주셨고 이용이 분들이 다음에 누나들한테 의뢰를 할 때는 더 새롭고 신선한 것들 많이 보내주셨으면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리고 재미도 재미지만 누나랑 성훈이가 너무나 꼼꼼하게 아주 자기 차처럼 해주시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친하니까 편하게 해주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더 다른 이용이들은 더 잘해줄 거라 믿습니다. 오늘 제 차가 그렇게 많이 더러운 줄 몰랐어요. 그래서 미안한 마음도 있고 솔직하게 되게 고생하신 것 같아서 5개 드리겠습니다. 별이 5개! 재밌네요. 누나랑 오늘 소풍한 것 같아요. 소풍 간 것 같아요. 채아 누나랑 성훈이랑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용언니 화이팅! 안녕! 동현배였습니다.